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마블의 이본.
홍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굉장히 날씨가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지역만큼 너무 뜨거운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디 현장에 나와 있죠?
지금 여기는 바로 자양동, 지금 지역들 중에서 가장 좀 핫하다는 지역에 와 있습니다.
그렇죠. 자양동도 일, 이, 삼 동이 있는데 그 중에 저희는 자양 사 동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내용들이 좀 더 이슈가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비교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 거고, 또 하나는 지금 저희가 이제 서 있는 이 위치에 어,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서 저희가 여기 앞에서 이렇게 좀 찍게 되었는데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멋진 조감도가 나와 있죠. 그 이유는 뭐죠 이게?
자양 사 동 모아타운 이제 건대 입구 역세권 쪽에 이제 위치한 이제 조감도인데요. 우리가 흔히 혼동하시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먼저 말씀드리면 자양 사 동도 밑에 모아타운과 위에 이렇게 건대 입구 역세권으로 진행하는 역세권 모아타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최고층수 지금 현재 삼십구 층으로 건립이 되어 있긴 하지만 추가적으로 용적률 인센티브 받을 수 있는 게 있다 보니까 최고 오십 층까지도 저희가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죠. 보시면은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니까요.
본부장님?
근데 불구하고 요거보다도 더 좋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될지는 건설사를 통해서 이제 나중에 추후에 어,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어, 이 자양 사동이 핫한데 불구하고 또 하나 이슈가 있었죠.
네네. 네. 맞습니다.
자양 사동에는 모아타운이 두 군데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 이 양꼬치 거리를 놓고 어, 건대 입구 쪽과 그다음에 우리 지금 현재 대장아파트라고 하는 로드캐슬 쪽에 모아타운이 이렇게 두 군데가 이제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불구하고 저희가 그때 이제 아마 안내해드렸듯이 이 아래 모아타운이 조합 설립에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이슈가 많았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조합 설립 인가가 일 다시 사 구역부터 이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맞습니다.
동의서 팔십 퍼센트를 증구를 해서 이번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서 세 개의 시공사가 들어왔습니다.
네, 맞아요.
자, 첫 번째로 이제 두산건설, 그리고 두 번째로 누가 있죠?
네.
대림 이엔씨, 디엘이엔씨라고 하죠.
네.
대림건설과 세 번째 금호건설까지 총 세 개의 건설사가 들어왔는데 이번에 홍보한 거 보니까 하이엔드로 할 가능성이 되게 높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로드캐슬도 지금 들어와 있고, 로드캐슬보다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인 어, 아파트가 좀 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생각을 하는 거는 두산으로 된다고 하면은, 어, 트리마제 얘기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건 그냥 제 추측입니다.
어, 네네.
그리고 대림으로 한다고 하면 아크로로 진행할 가능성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금호건설은 리첸시아를 보통 많이 짓는데 이번에는 뭐 금호 아르테라
네.
네.
아르테라라는 그런 이제 브랜드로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 이렇게 아무래도 이제 그 건설사를 딱 봤었을 때 하이엔드라고 했던 그런 이제 건설사들이 지금 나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하이엔드인 이제 주거 아파트를 좀 이제 보-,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이제 기대가 있는데요.
음. 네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래쪽에 조합 설립인가가 나면서 그러면서 이 자양동 건대 입구역 쪽에 있는 모아타운이 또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낙수 효과로 지금 일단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네.
주말에도 거의 한 열 몇 팀씩 오실 정도로 상담석이 없죠.
네. 그러니까요.
네.
지금 저희가 여기 서 있는 이 추진이 바로 앞에 지금 편의점을 끼고 앞으로 나아간다고 하면은, 아, 횡단보도를 하나만 건너게 된다고 하면은 바로 성수동이죠.
그죠.
네.
성수동이죠.
그 핫한 바로 성수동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성수동 오셨다가 이렇게 금액적인 부분을 듣고 <laughs> 아무래도 투자 자금이 좀 낮은 자양동을 이제 보시는데, 자양동도 지금 막 현수막도 걸려 있고 조합 설립 인가도 이제 떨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이 자양 건대 입구역 모아타운도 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지금 자양 사동도 사실 옛날 성수동처럼 비슷할 것 같아요.
네네.
성수동처럼 처음에는 어떤 이슈가 없다가 그래도 입지는 좋았잖아요, 성수동도.
그러니까요.
그래서 자양동도 입지는 좋은데 개발 이슈가 지금 어느 정도 있죠.
음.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결국에는 내 아, 이쁜 아파트로 탈바꿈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인데, 지금은 우리도 서울 한강 중심으로 이런 물건들이 있잖아요.
네.
앞으로 이제 공급 현상도 부족할 거고, 이 한강 중심에 있는 물건들까지도 점점 하나둘씩 나가게 되면 더 이상의 신축 공급도 없을 거고요.
네.
평당이 아닌 이제 뭐 투자금과 이억 삼억대로 한강 중심이 이제 더 이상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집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바라보는 이 시점에서는 어, 아무래도 이 자양 사동 건대입구역 모아타운이 이 중에 좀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대로 바로 앞에 보시면은 이미 지구 단위 계획으로 활발하게 정부에서 실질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진행 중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구 단위 계획이라고 하면은 높은 빌딩들, 빌딩 숲이 이루어질 텐데 그 바로 앞인 이 건대입구역 모아타운이 바로 또 수혜를 좀 받아볼 수 있는 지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지구단위 계획이 열심히 공사 진행 중인 곳들도 꽤 있죠.
네.
뒤쪽에 청년주택부터 해서 요 앞에 빌딩 들어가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펜스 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펜스 친 곳들이 이제 거의 네 군데, 다섯 군데씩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지구단위 계획으로 요 주택 옆으로는 호텔 컨벤션, 그리고 제식상업센터, 오피스텔, 그 다음에 이제 빌딩까지 여기 일대가 강남 테헤란로처럼 성수와 맞닥뜨리면서 그렇게 지금 빌딩 숲이 될 것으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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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이렇게 편집이 좀 많은 이유가 차가 좀 많이 이동을 하고 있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지역만큼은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지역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여러 가지가 있죠.
음.
그 중에는 뭐 예를 들어서 중공업인 이제 성수동이 있을 뿐더러, 그리고 여기 이제 양꼬치 상권도 있고, 또 추가적으로 이 건대 상권, 그리고 롯데백화점 상권, 그다음에 마트 상권, 그다음에 영화관도 지금 세 개가 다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지역이긴 해요.
음. 네. 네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건대 입구역 모아타운에 대해서 좀 저희가 지금까지 매번 이제 많이들 말씀을 드렸지만 불구하고, 어, 금액적인 부분은 금액적으로 또 메리트가 있, 있지만 불구하고 정리를 하자면 지금 현재 상태로는 물건 자체가 사실 정말 너무 소수로 남았기 때문에 저희가 어, 뭐 몇 개 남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애매해요.
음. 네, 맞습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시-, 이미 상담도 중에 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물 찾기는 조금 이제 앞으로는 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자양 사동 건대 입구 역세권 모아타운 관련해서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저희가 언제든지 이제 위쪽 상담 번호로 연락만 주시면 이제 저희가 친절하게 물건을 최대한 좋은 물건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 단 선착순이겠죠.
네. 네. 그렇죠.
먼저 오신 분이 더 좋은 물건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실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투자를 하고 싶어서 많이들 알아보시는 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그 내가 잠깐 생각하는 찰나에 누구는 그거를 벌써 매수를, 아, 그쵸.
음. 선점을 했죠. 네.
선점을 하, 하다 보니까 좀 발빠르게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만큼 내가 좋은 입지를 봤었으면 그거에 대해서, 어, 좀 생각을 단단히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이제 부동마블의 홍보.
이본이었습니다.
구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